제가 원래 그 가기 전에 목표가 하나 있었어요. 울릉도 가는 거였는데 제가 내일 날짜로 예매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울릉도는 원래 이제 하루 전날 그 배가 출항할지 안 할지가 결정이 나요. 근데 아까 전에 전화를 받았는데 출항을 못 한다고, 무슨 일본 쪽에 태풍이 부는데 거기 영향으로 배가 안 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울릉도는 못 가는 걸로 확정이 됐고, 부산에 친구 집 있어가지고 일단 부산으로 가서 좀 계획을 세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짜는 다 비워놨고 짐도 다 쌌고 어디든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출발은 일단 했습니다. 진짜 목적지 없이 출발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네요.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.
한국인 특 배부른데 계속 주워 먹어야 돼.
아, 그러니까 안 먹으려면 치워야 돼. 용초도 갈래? 비진도 갈래?
용초도 비진도. 근데 비진도가 낫겠다. 아니다. 용초도?
지도 보고 있나?
어, 이래 있는데. 중간에 용초도, 왼쪽이.
안녕하세요. 그 용초도 가는 거 오늘 혹시 운행하나요? 아, 안 떠요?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혹시 오늘 비진도 가는 거 배 뜨나요?
아니, 오늘 운항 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어디 가냐? 우리 어디 가냐고? <laughs>
몰라?
도착.
우리 이제 어디 가지?
밥 먹으러 가야지. 와, 바람이 많이 부네. 날씨는 좋은데. 날씨는 기가 막힌데 바람이 많이 불어.
하나랑 짬뽕, 해물짬뽕. 네. 맛없어.
<laughs> 면이 컴해.
와, 맛있겠다.
어, 맞네?
맞네. 뭐야?
난 두 배 늘어나게 골고루 가야 돼.
안 자네. 이 아침 몇 시에 출발하고? 7시?
7시? 1 플러스 2가 아니고 이만큼
응.
몇 시에 일어났노?
무조건 정해진 느낌.
일어났노?
7시.
7시 일어나서 7시에 출발했다고?
눈 떠서 바로 나왔나?
진짜 거의 바로 나왔어. 머리
아, 현금 필요 없을라나? <laughs> 안에서 돈을 못 쓰면 어떡하냐고.
무인도 아니잖아.
아, 무인도는 아닌데 나 현금이 혹시 필요할 것 같아갖고.
아 뭐야, CU 있어? CU 있다, CU. 됐다 됐다 됐다, 가자.
나 가자 가자. 그 안에 다 있다, ATM이랑. 아, 바람 진짜 부네. 기사님 오늘 배가 뜰까요?
전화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아침에 전화했을 때는 뜬다고 하더라고요.
오늘 바로
갑자기 막 취소될 때도 있어요?
그럴 수도 있는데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배 뜨나요?
네, 출발하고 있습니다.
3명이요.
두 분 신분증
인당 얼마예요?
6,500원이요.
싸다.
내일 나오실 때는 7,000원 되실 거예요.
주말이라서요?
네.
감사합니다. 가자 가자 가자.
야, 이거 표는 명재 네가 들고 있어.
표 니 갖고 있어. 아, 그래?
나 잃어버려.
<laughs>
안돼, 나 존나 위험해. 못 갈 수도 있어.
요가하는데 잃어버린다고?
아, 졸라 웃기네.
아, 진짜 잃어버려. 나.
몰라. 가우치 사량도 저건 것 같은데? 와, 간다. 가우치 사량도. 야, 여기는 잔잔하네. 우리 가서 해놓 숙박을.
첫날?
난 그런 거 몰라요.
누구야?
그냥 아무 때나 들어가서.
방 있어요?
여행객인데 <laughs> 재워주면 안 돼요.
여행객인데 지나가던 나그네인데요 아주.
<laughs> 야, 생각보다 빨리 간다.
뭔데? 내 휴대폰 없어졌는데?
누가요?
나 잃어버려.
야, 빠뜨려. 깜짝이야. 아, 생각보다 마을이 잘 돼 있는데. 아, 날씨 너무 좋은데?
야, 저기 너무 반짝반짝거린다.
날씨 너무 좋아.
에서 타고 당연히 들어오죠.
아, 통영에서요.
우리가 아직 안 한 거냐.
아, 아니에요.
다시 전화드릴게요.
올라가보세요. 주방 쪽에 성인께는 찜질방 이제 끼고.
가자.
그 가방에 다 넣을 거지.
놓자. 아유, 빛내나.
비내 안 나? 아직 안 나.
뭔데?
아이, 썼던 걸 빛내나.
아, 뚜껑에 다 닫았어.
너가 없어. 에이트.
야, 어디까지 가야 되냐 우리? 오, 야.
잔잔한 거 같지 않아?
잔잔한데? 야, 멘트 좋다. 사량도에서 사랑합시다. 할아버지가 고기 없을 거라는데?
누구 할아버지가?
아까 저기 할아버지가 파도가 많이 쳐가지고.
아, 어쩔 수 없어.
야, 나중에 저기 올라가 볼래? 저기 위에 다리.
4시간 걸린다는데?
4시간? 아, 오늘 말고.
아니. 어.
야! 야, 야, 야! 야, 도와줘, 제발. 회 포장돼요. 포장돼요, 포장. 하나도 못 찍었네, 생각해보니까. 회를 다 날라갔어.
왜 아까 꺼져서? 그래 뭐야 너?
오. 오. 이렇게 찍으면 되지 뭐.
<laughs> 와, 편집점 뒤졌다.
다 날라갔어, 찍은 거. 아.
아야. 야, 니도 원래 술 이래 빨리 먹나?
응. 어? 쟤 머리 왜 저래? 저 새끼 머리부터 약간 그거 같은데. 아, 그 뭐지? 아.
나 천재?
어, 나 천재. 아니, 아니다. 얘가 나 천재를 몰라.
이름은 들어봤는데.
아, 진짜 이거 얘 보면 사진 보면 똑같아 이게.
에너지 걸릴 것 같다.
누가 자꾸 그러나?
짠.
입술이랑 머리랑 다 닮았어.
지금이 더 똑같아.
아, 내가 머리를 존나 잘랐어. 한번 계곡을 한번 갔었거든, 산청에. 무슨 맥락이야?
나 모르겠어. 아, 진짜 쌀국수 먹을 걸 쌀국수 좋은데.
응?